이거 아니잖아! 물 다 젖었다. 교복도 젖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모자가 너무 작아. <laughs> 오, 야, 니 나름 앞으로 가진디?
나 쫄짝 젖은 것 봐.
괜히 이렇게 괜히 건들자. <laughs> 곱게 안 가고.
내려간대. 큰일 났네.
올라왔어? 우리가?
아, 이렇게 도나 보다.
어? 어?
약간 뒤로 간다고?
뭐라고? 아니지, 아닐 거야.
에이, 에이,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물 다 젖었다. 나 발 다 젖었다.
갑자기 이렇게 뒤로 간다고?
나 뒤로 갈 줄 몰랐어. 아, 여기서 앞으로 가네.
아무도, 뭐야, 아무도 몰랐어.
와, 쩐다.
아, 이렇게 다시 앞으로 가.
와, 와. 와. 아씨, 양말 다 젖었다.
나 어깨 다 문 것 같아.
아씨.
어깨 너무 뭉쳐.
역시 뭐든 모르고 타야 재밌어. 모르고 가야 재밌고.
모르고 뒤로 가니까 재밌다지.
어라, 어라. 예상 못한.
여기 올려. 발 여기 올려.
아씨. 아, 신발 다 젖었다. 와, 야.
너무 웃겨. 우리 그냥 들어오네.
아, 그니까.
아씨.
아, 이런 날 장화를 신고 와야 됐다.
나 괜히 신어가지고 계속, 계속 축축한 채로.
난 안 신었대.
아, 짜증나.
난 안 신었대. 그래가지고.
지가 스타킹 신으라 해놓고 신어.
속 빠지도록, 속 빠지도록 지금. 오, 높네, 높네. 높네, 높네. 높다, 높다. 어? 야, 이거 뒤로, 아니가, 이거를 설마 뒤로 떨어지겠나.
진짜 이거였으면 진짜 욕했다.
야, 미쳤다, 미쳤다.
목이 너무 아팠어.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우리 높은 곳에 있어서 속눈썹이 굉장히 긴데요. 긴 속눈썹으로 모래먼지를 막아서 눈을 보호하는 다음으로 기능을 가진 친구들입니다.
어, 안녕.
그리고 와준 친구 이름은 청룡이, 12살 남자친구인데요. 청룡이 너무너무 잘생겼죠. 청룡아, 너무너무 잘생겼어. 메로.